우리 주 선생님하고 한탕.
자기 조심하고요.
주 선생님.
너무 내려가지 마, 이사벨. 어이. 자기야, 가지 마. 어이, 어이.
왜냐면 이게 자갈이 돼서요, 자주 미끄러져 나간다고. 아주 애플 아줌마가 아주 신났구만, 저기에.
애플은 기 받는 거야 지금.
예, 아, 기 받는 거예요, 지금?
종교야 종교.
어.
그만 찍으라는데 왜 가?
<laughs> 난리들이야. 아.
아, 저 뒤에 거 모르. 우리 안 찍었어요. 우리 우리도 하나 찍어달라 그래.
나는 괜찮아.
태양을 잡, 잡는 거야, 이렇게. 각도를 잡아야 된다. 여자만 잡아, 태양. 저는 이렇게 잡아도 될까요? 이렇게.
거기 킴벌리 너무 절벽 있는데 바까, 가까이 가지 말어. 가세요.
위를 저기 가서 만지셔야 돼요. 위가 안 돼.
됐어요, 됐어, 괜찮아. 잠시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내가 이제 여기서, 자, 안녕하십니까. 내가 이제 자유의 남자 제임스 주, 우리 뉴욕에서 영자 산악회에서 열다섯 분이 유타 다섯 개 국립공원 투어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투어 정도가 아니고 탐험하는 <laughs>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잠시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타고 다니는 차는 여기는 그냥 일반 차 갖고 못 올라와요. 그래서 어, 서버밴, 거기 미국 대통령 그 경호차입니다. 이거 세 대를 가지고 지금 저 뒤에 있는 절벽에 우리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제가 이제 우리 뉴욕에 어, 여기 영자 산악회 그 등반대장 와이케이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여기 와이케이님이시고요. 그리고 우리 이사벨, 이사벨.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은 거의 다 히말라야 갔다 오신 분들이에요. 안데스, 또 마추픽추, 그런데 다 갔다 오신 분들이니까 이렇게 연세들이 많으셔도 이렇게 저기 뭐 뉴저지 이런 데 그 산소 같은데 그런 데 올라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laughs> 말씀이죠. 자, 여기 본인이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닐리입니다.
지니.
맡고 있어요.
자, 여기
브루스 아티나.
아티나. 사라.
세라.
뭘 사라고 그래요?
여기 해나는 저기 보스턴 마라톤 대회, 필라델피아 마라톤 대회 이런 데 다 간 사람이라서 요번에 또 뉴욕 마라톤 대회 풀코스 다 출전하고 그럽니다.
입니다.
그래서 남편분이시고요. <laughs> 자, 제이슨.
자, 제이슨입니다. 네, 제이 이호수입니다.
제이입니다. 사랑해요.
네.
로즈마리입니다. 오솔길이에요.
토마스 주방장.
여기 잠시 킴벌리 일어나봐.
한번 해야지.
킴벌리는 어, 지난번에요. 아니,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로키 산맥에 오 대봉을 다 올라갔다가 걔가 사천삼백 미터, 사천사백일 미터 그 최고봉까지 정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제 다시 여기에 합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유타에 여기 처음 온 사람들이니까 이 유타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는 이제 보시면 압니다. 자, 됐어요. 앉으시고요. 이리 오세요.
저기 차 오는데.
아, 그 차는 가도 돼요. 동월이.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애플이에요. 사과. 미, 본명이 뭐죠?
저요.
네.
어, 임미영.
아, 임미영, 임미영 씨래요.
본적은요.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여기는 이제 전부 뉴욕에 사시는 분들이에요.
할트.
저도 뉴욕에 있는 사람이고, 어, 그래서, 어, 오늘 인사 이 정도 마치고 저 뒤에 절벽을 지그재그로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자, 나중에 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Don't worry, we moving.
그래서 아까 저 뒤에 차 그쪽에서 되면 안 된다 그랬더니.
<laughs> 저기 애플씨는 맨 뒤에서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구만. 여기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제 계속 해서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저기 전망대가 보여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본격적인 하이킹은 여기가 아니고 오늘은 한 십오 마일을 걸어야 돼요. 아치스하고 여기하고 토를리. 그렇지만 아직 이제 시간이 넉넉해서 좀 여기는 이제 맛보기로 그렇게 해서 이제 걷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이런 육천칠백 씨씨짜리 차로다가 다녀야지 <laughs> 이런 데는요, 그냥 이 작은 차 가지고는 길이 너무 험해서 바위길이에요. 저 아래쪽에는. 여기는 그래도 조금 평탄한 길이고, 그래서 그 높이가 낮은 차는 못 다녀요. 승용차들은 어, 포바이포에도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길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지그재그로 계속 이 절벽에 여기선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차를 계속 주행하면 여기에 지그재그로 계속 돼 있습니다. 그래서 돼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 저기 보면 이제 차가 보여요. 번쩍번쩍 하는데 거기를 거기까지 올라가면 이제 안전한 길이에요. 그래서 또 한참 돌아가야 돼요. 거기서 일 마일을 돌아서 가면 이제 그 위에 pavement 길이 나오고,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거기가, 거기 이제 차 설 수 좀 넓은 공간. 그 거기서 또 일 마일 더 가야 돼요. 한참 더 가야 돼. 자, 오케이, let's out of here. 어, 뉴욕 원정 등반대가요, 저쪽 길에서 저 앞에 보이는 삼거리 길에서 왼쪽으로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서 제가 세 시간째 올라왔습니다. 저 계곡으로 해서 어마어마한 길을 지금 오십 킬로미터를 왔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왔지만 아직도 더 올라가야 됩니다. 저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뒤로 물러나세요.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못 말려 할머니들.
<laughs>
할머니들이다 이제.
할머니들 아줌마.
할머니 친구야 너는.
잠깐.
나는 아가씨 할래 그러면.
자, 앞에서 애플, 해나, 또 그 뒤에 분 누구시죠?
디나.
아줌마.
예, 오솔길, 세라, 이사벨, 제, 지니, 킴벌리, 맨 뒤에.
오솔길. 이사벨.
여자들밖에 없어요.
네. 자, 여기는 차들이요. 전부 산악용 차들만 와야 됩니다. 자, 꼭대기까지 또 올라가야 돼요.
저거는 저기다가 이렇게 지었구나, 완전히.
지그재그로.
저건 좀 너무.
저런 차로 다녀야 돼. 자, 지니 씨 뒤로 내려오세요. 거기 있지 말고. 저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 계속 가야 돼요.